오늘 다룰 내용은 법인 임대사업자 계약시 유의사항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 내용은 현재 법인을 뭐 운영을 하고 계신 분들은 잘 알고 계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법인을 이제 세제 혜택이나 이런 걸 받기 위해서 그 투자 목적으로 법인 임대사업자 법인을 하나 만드시는 그런 분들도 꼭 알고 계셔야 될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그냥 일반적인 세입자로서 내가 이제 뭐 전세 계약이나 월세 계약을 하려고 하는데 그 물건의 주인이 법인이더라. 이런 경우에 알고 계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중간에서 이제 중개하시는 입장에서도 이 내용을 꼭 알고 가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뭐 문제가 꼭 생기니까 알고 가셔야 될 내용이라서 잠깐 뭐 내용은 길지 않습니다. 법인 임대사업자가 뭐냐? 쉽게 얘기해서 사업자 등록증에 부동산 임대업이라는 내 항목이 들어가 있으면 그래요. 이게 이제 엄청나게 많은 내용을 넣어가지고 사업자를 만들어요. 왜냐하면 사업자를 나중에 변경하려고 하면 번거롭기도 하고 비용도 들기 때문에 투자 목적으로 거의 투자죠. 투자하시는 분들이 거기다가 쓸 수 있는 내용을 다 넣습니다. 뭐 부동산 관련돼 가지고. 근데 그 여러 항목 중에 부동산 임대라는 게 하나 들어가 있을 거예요. 그럴 경우의 내용이지 이게 정말 뭐 어떤 무슨 공장을 운영하는 법인이 아파트를 살 수도 있죠. 그런 경우에는 해당이 안 되는 내용이에요. 임대사업자입니다. 그래서 요 내용을 간단하게 하고 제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임대사업자라는 거는 임대를 하겠다는 거죠. 임대 목적으로 했다. 뭐 이렇게 들어가는 건데, 그거의 경우에서 이제 세입자가 들어오는데 전세가 많죠. 뭐 대출이 일단 나 있어 가지고 전세를 받을 수가 없이 어쩔 수 월세 세팅을 해가지고 월세를 받아야 되는 경우도 있긴 한데 일부 비율을 아마 나눌 겁니다. 건물을 하나, 원룸 건물을 하나 매입을 했다. 만약에 호실이 20개 호실이다 하면 뭐 10개는 전세로 받고 10개는 월세로 하고 뭐 그렇게 비율 조절이 될 텐데 전세에 관한 얘기예요. 전세 자금 대출을 이제 세입자가 이제 그렇게 할 거 아닙니까? 이제 계약서를 가지고 뭐 이렇게 진행을 하겠죠. 은행권 쪽으로. 전세 자금 대출이 거절이 돼요.
그러면은 전세는 못 받느냐, 그러면 전액 현금으로 받아야 되느냐, 이게 되게 곤란합니다. 그 임대사업자 입장에서는. 왜냐하면 손님을 받아가지고 이게 월세, 전세 세팅을 해야 이 투자건을 이제 잊고 살 수가 있는데 세입자를 세팅을 못하면 어렵죠. 전세자금 대출을 해주냐 마냐를 가지고 할 때 은행권에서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 법인이시네요. 이러면서 이제 그 사업자의 이제 부동산 임대라는 게 들어있느냐 없느냐 그 내용인데, 그러면 안 되는 게 아니고요. 해주는 은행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뭐 이금융까지도 가셔야 될 경우도 있고요. 이건 지역 따라 갑니다. 그래가지고 이금융을 가야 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은 뭐 종금사나 보험사나 이런 경우로 가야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주인 이제 법인 입장에서 얘기를 하면 세입자가 들어오려고 하는데 전세자금 대출을 하려고 합니다, 보통. 그러면은 안내를 해줘야 돼요. 이게 우리가 뭐가 잘못된 게 아니고 요러요러한 상황이 있기 때문에 전세자금 대출을 네가 말하는 뭐 국민은행이나 이런 데서는 조금 어려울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이쪽으로 소개를 시켜주겠다. 그러니까 이게 이 대책을 마련을 해놔야 되는 거예요. 이 대책 없이 임대사업자로서 뭐 전세 세팅을 하겠다는 계획으로 아파트를 매수했다. 이러면 전세를 받을 수가 없는 겁니다. 현금으로 내는 사람들만 들어가야 되는 건데 되게 곤란한 상황이 발생하거든요. 그래서 임대사업자가 전세자금 대출을 이야기를 끝내놓은 은행을 소개를 시켜줘야 되는 거예요. 이거를 부동산도 모르는 분들이 제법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꼭 알고 계셔야 되고요. 그리고 계약을 하시려는 세입자 입장에서도 이런 내용이 있었나? 이러면서 물건을 구하실 때 이렇게 참고를 하셔야 되고요. 그러면 이제 이렇겠죠. 똑같이 전세가 3억이다. 전세가 3억짜리 집인데 법인 물건이 있고 그냥 일반 물건이 있어요. 그러면 굳이 법인 물건을 할 이유가 없다는 말입니다. 그렇죠. 뭔가 뭐 이금융으로 가야 될 것 같고 뭐 좀 번거롭기도 하고 에이 안 할래 이렇게 되니까 세입자 입장에서는 그런 선택을 할 수밖에 없고요. 법인은 그렇기 때문에 뭐 어떤 메리트가 있어야 되겠죠. 어떤 혜택을 준다든지 아니면은 뭐 금액적인 부분으로 조금 이득을 준다든지 뭐 요런 내용들이 아마 들어가야 될 겁니다. 이거를 꼭 알고 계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중개인도 꼭 알고 계셔야 돼요. 나중에 이 설명 왜 안 했느냐라고 하게 되면 나중에 정말 이거 어쩔 거예요. 계약 파기하게 되면 또 뭐 위약금이 어쩌고 저쩌고 뭐 이렇게 할 건데 뭐 중개사고로 넘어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꼭 유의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전세 보증금, 1번 그 전세자금 대출이 안 되는 게 아니고 되는 데가 별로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찾아서 안내를 해야 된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어째저째 전세를 넣었어요. 전세를 넣었는데 전세보증금 반환보증보험을 이거를 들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 요즘에는 많죠. 요즘같이 이제 좀 뭐 분위기도 안 좋고 하면 불안하니까, 그리고 뭐 크게 돈이 비싼 것도 아니고, 그 다음에 뭐 예전같이 집주인의 뭐를 뭐 동의를 받고 뭐 협조를 받고 이렇게 아니에요. 그냥 단독으로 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직접 들려고 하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그 전세 보증금 반환 이 보증보험에서 법인 임대사업자는 거절을 합니다. 결론을 말씀을 드리면 이거는 불가합니다. 전세 반환 보증보험을 할 수가 없어요. 뭐 여차저차 계약을 다 했어요. 근데 나중에 한 6개월 살다가 6개월 잘 살고 나서 아차 우리 전세 이거 해야지 보증보험 들어야지 하고 했는데 뭐 알아봤는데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아, 안 되는가 보다 이렇게 넘어가는 분도 있어요. 근데 그렇게 되면 다행인데 이걸 가지고 일을 만드는 사람들도 있다는 거예요. 부동산 전화해가지고 뭐냐, 왜 전세 이거 왜 안 되냐, 보증보험 왜 안 들어지는데 니 나한테 이런 거 설명하지 않았지 않느냐, 이런 게 어디 있냐, 이거 나 모르겠다, 뭐 이렇게 진짜 그런 식으로 돼버리면 중개인도 되게 곤란해지고 임대사업자도 되게 곤란하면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됩니까? 이거를 잘 설득하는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확실하게 이런 거는 명시를 하고 넘어가야 되는 거예요. 중개인이 정확하게 해야 되는 게 맞아요, 사실은. 그런 거를 중간에서 확실하게 집어주기 위해서 중개사가 중간에 끼는 거예요. 그런데 사실 이런 일이 벌어진다고 해서 중개인이 책임진다고 해봐요. 누가 제일 불편할까요? 거기서 실제로 거주하시는 분들이 제일 불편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걸 알고 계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임대사업자, 뭐 법인 준비하시는 분들도 요 내용 알고 계셔야 됩니다. 요거는 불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오늘 나온 뉴스입니다. 저도 이 내용에 대해서는 아직 구체적으로 파악을 못했는데요. 오늘이 2020년 4월 3일이죠. 4월 2일 날 나온 뉴스인데, 그 임대사업자 보면 이제 그 월세나 뭐 이렇게 했을 때 나중에 보증금하고 월세를 이렇게 올리는 그 상한선을 연 5%라고 이렇게 명시를 했었거든요. 근데 이게 빠지고요. 그냥 5% 인상으로 변경됐어요.
이거에 대해서 이게 뉴스가 지금 어제 나온 거기 때문에 이게 구체적인 어떤 해석이 지금 없어요. 근데 이게 연 5%와 그냥 5%하고 이거는 굉장히 큰 차이를 둘 수가 있어요. 연 5%라는 건 말 그대로 이제 보통 계약을 하게 되면은 뭐 전세 계약이나 월세 계약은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2년 계약을 하게 되죠. 그러면 2년 계약이 끝났을 때, 끝나고 나서 이제 갱신할 때부터는 이제 연 5%다. 1년 5% 올리고 1년 뒤에 또 5% 올리고 이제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이게 그냥 5%가 돼버리면 이게 그냥 이제 해석이 지금 정확하게 명확하게 안 나왔어요. 지금 두리뭉실하게 나왔는데 제가 봤을 때는 2년 주기라고 이렇게 갈 수도 있는 거죠. 지금 모호하기 때문에 입장 해석이. 그래가지고 이제 요 내용 뉴스 찾아보시면 아마 나오는데 조금 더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아요. 입장을 아마 요게 지금 이제 문제가 될 여지가 있다는 인식은 했어요, 사람들이. 이게 이제 오늘 20년도 4월 2일자에 나온 뉴스입니다. 그래서 요 부분에 대해서는 당연히 그 임대 법인도 관심을 가지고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중개사가 중간에서 하는 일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요 내용은 제가 좀 파악이 되면 조금 더 내용을 올리도록 하고요. 요 내용 일단 요거는 3번은 제가 오늘 그냥 붙인 겁니다. 갑자기 뉴스가 나와가지고 요 두 개 부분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에요. 참고하시고 명확하게 안내하시고 숙지하시고 법인 투자자 준비하시는 분들도 요런 내용들이 있었구나, 요런 거 꼭 짚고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영상 마치고 조금 더 알아야 되는 내용 같은 게 있으면 조금씩 조금씩 제가 영상을 올리고 있으니까 좀 관심 가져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